아, 큐유님. 아, 반갑습니다. 맵이 뭐냐, 이거 휴게실이냐? 그러면은 데이비드도 군단 때릴 수 있게 해주라. 마이어스네요. 마이어스가 검은 보호자를 썼네요. 뭘까요? 제가 볼 때는 묘비 같거든요? 느낌이? 마이어스가 검은 보호자를 쓸 리가 없거든요? <laughs> 마이어스가 검은 보호자를 쓴다고? 야야야야, 반대로 봐, 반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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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. 갔냐? 갔네, 그냥. 나이스.
새해인데 시무식 하실건가요?
뭘 하냐고요? 뭘 해요? 마이어스가 검은 보호자는 뭐 쓰냐? 묘비, 무삼, 욕심, 클래식은 죽어도 아닐 것 같고, 클래식이었으면 진작에 켜져야 되고, 발전기가. 아, 3단계가. 여기 근데 발전기 4개 있음. 큰 집 쪽에. 실화냐? <laughs> 개똥맵이네, 이거.
묘비에 춤보라고 적혀있어요.
안 써있음. 버스 옆에 하나, 여기 하나, 큰 집 뒤에 하나, 여기 하나. 맵 여기 이상하게 떴네. 근데 마이어스가 그걸 모르고 지금 딴 데 갔어. 이게 맵입니까, 매튜님? 아자르 휴게실 이거 어떻게 보면은 버그인데, <laughs> 이거 좀 고쳐주세요. 에? 오우씨, 오우씨. 오우씨, 뭐야, 왜 나한테 켜, 뭐야, 왜 그래, 왜? 뭔데? 너 뭐니? 3단계를 근데 눈앞에서 킨 게 아니라 저렇게 키는 거 봐서는 일단 묘비는 아님. 죽었다 깨어나도 저건 묘비가 될 수 없음.
춤보 아니고 쭌이라고 써있어요.
얘 팽민이 봤다. 클로드 봤네. 이거 내려가죠. 내려가서 저 밑에 있는 거 잡아야 돼요, 지금. 지금 작은 집에 있는 거 발전기 돌리면 안 돼. 아, 하나쯤은 돌려도 되는데 지금 발전기 뜬 거 봐서는 중간 하나도 없죠? 큰 집에 5개.
큰 집에 4개, 그리고 짝집에 4개. 4개 4개 뒀으면 4개 4개. 일단은 묘비는 아닌 것 같고, 삼식이가 확정적인 것 같아요. 삼식이가 맞고, 거미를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음.
연말인데 크리스마스처럼 추첨행사 없나요?
그런 건 없습니다. 크리스마스 했잖아요. <laughs> 연말에는 그런 거 안 챙깁니다. 뭐지? 왜 업고 다니지? 이거 떨군다가 아니라 바로 옆에 갈고리 있네? 오케이, 확인. 삼식이 맞는 것 같아. 삼식이야 저거. 반부질까지 있네. <laughs> 반부질 쓰는 삼식이네. 브루탈의 반부질. 브루탈의 반부질. 대인전 2개. 와, 개빨라. 어우씨. 얘들아, 나 판자 다 쓴다, 그냥. 발전기 좀 돌려줘. 나 판자 그냥 다 갖다 버린다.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, 마이어스님? 예? 적당히 하쇼. 나 죽냐, 이거? 이거 진짜로 죽는다. 발전기 슛! 오케이. 묘비 아님.
얘들아, 이제 판자 없다, 여기. 잠깐만, 근데 발전기가 근데 여기 3개 남고 저기가 지금 2개 남았단 말이에요? 이러면 근데 저기서 안 내려도 되잖아, 솔직히 말해서. 저기 위에서 그냥 안 내려도 상관이 없는 거 아님? 큰 집에 4개 있고 짝집에 4개 떴으니까 저기 있는 발전기만 다 돌려도 나갈 수 있네. 근데 반대로 이제 마이어스가 여기 있는 발전기만 다 지키게 되면 그게 문제긴 하지만 이쪽에 이제 판자 없어. 끌 거면은 저기 짝집으로 올라가야 돼, 지금. 큰 집에 판자가 없음. 루블이야, 루인 단독이야. 하나, 둘, 셋. 발전기 하나 어딨냐? 발전기 하나가 왜 없지, 여기? 얼레리? 일단 돌려봐. 여기 하나, 저기 하나가 돌아갔고, 여기 하나 키고. 이거 큰 집에 발전기 몇 개 남았었지? 큰 집에 발전기 3개 남지 않았나? 중간에 하나, 기억니은 쪽에 하나, 그 다음에 아까 그 나 마지막에 죽었던 자리 하나. 거기 3개 있고 여기 원래 2개 있어야 정상인데 그러면은? 하나 어디 갔지? 아, 아니구나. 맞네. 이게 맞네. 저기 3개 있는 게 끝이네. 맞네. 그러면 <laughs> 이거 구구작 해놓고 저기 있는 발전기 무조건 하나 켜야 되네. 큰일 났네 이거. 저기 있는 발전기 못 키면 게임 짐 저희. 저기 있는 발전기를 켤 수 있냐 없냐에 따라가지고 이 판 많이 갈릴 것 같음. 근데 저쪽에 판자가 다 나갔어요 지금. 어떻게든 쟤를 끌고 올라가 볼라 했는데 방부질에 브루탈 써가지고 끌고 올라가다 죽기 때문에. 아, 발전기 하나만 돌리면 되는데. 못 살리냐? 4픽? 3픽? 자, 한번 살려야 되는데. 캠핑하고 있네. 아, 뭐야. 아니, 좀 남지 않았냐? 게이지? 죽었네? 아하. <laughs> 죽었네. 게이지 없었나 보다. 아니, 근데 맵이 어떻게 이렇게 뜨냐? <laughs> 맵 실화인가, 진짜로? 맵 어떻게 이렇게 뜸?
발전기 몰빵은 좀 그런데? 시계? 으씨! 나이스. <laughs> 게임 끝났다, 이거. 나이스. 그러게 왜 따라왔니? 발전기나 시키러 가지. 원래 휴게실 자체가 발전기가 몰리는 맵이 맞긴 한데, 그래도 이건 근데 너무 선 넘었지. 중간에 하나 정도는 줘야지, 그래도 발전기를. 그래 우리가 약간 숨통이 트이지. 이거 발전기 너무 몰렸어. 맥을 들켰네요. 예? 이거 데드하드만 채우자. 뭐야, 그냥 가버리네? 뭐지? <laughs> 뒤도 안 돌아보게 가버리네, 그냥? 아, 근데 반대문 클로뎃이 다 땄나, 근데? 저게 문제인데? 문을 다 땄냐 못 땄냐가 문제인데? 일단 이쪽에 판자가 많이 남아있긴 해요. 이쪽에 판자를 하나도 안 빼가지고 이쪽에 판자가 제일 많은데. 바칠이 있나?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따라오네? 나가죠.
이거는 괜히 구하러 갔다가 걸리기만 하니까. 근데 얘가 마지막에 캠핑을 별로 안 한다. 그냥 될 대로 되라 하면서 그냥 반대로 그냥 질러주네 계속. 탈지 있음? 고양이도 있음? 데다도 있음? <laughs> 지금 둘 다 지금 겁에 떨고 겁먹고 있음? 아, 이런 판에 아울 하나 나와줘야 제일 안성맞춤인데. 문을 못 닫네, 저기. 오씨. 아, 이거는 그냥 뛰면 살죠, 매그는. 일단 매그는 살았어요. 매그는 세이프예요. 예, 매그 세이프. 클로뎃. 개구멍 혹시 안 와요, 클로뎃? 매그 바로 나가줘야 되는데, 이거? 개걸어 나가게? 나갈 수 있나요, 클로뎃? 애매한데요, 이거. 아, 근데 선택지가 지금 3개라서 이거 진짜 운 잘 되는 거 아니면은 나가긴 해, 일단은. 근데 옆에 보면 마이어스가 있네? <laughs> 데다드! 오! 잘했다, 데다드. 잘 썼다, 데다드. 잘 썼네, 대야. 아, 루인이 단독이네. 루인 단독에 바칠이 많네. 루블이 아니었네. 어쩐지 위치를 너무 알고 따라오더라.